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권예리입니다. 이전 일 편 영상에서는 대전시 주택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와 기초 부동산 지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번 이 편에서는 주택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을 어떻게 신청하는지 서류 접수 관련해서 알아보고 사업을 통해 대출 시행을 완료하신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볼까요? 사업을 신청하실 때 가장 먼저 본인이 어떤 유형으로 신청해야 하는지 고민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럴 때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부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건강보험상 직장 가입자로 되어 있거나 현재 사업자로 등록하신 분들은 취창업자 전용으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 외 대학생 및 이직 준비로 잠시 휴직 상태이신 분들은 취업 준비생 전용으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신청 유형을 확인하신 분들은 공고문 중에 신청자 자격 요건별 제출 서류를 확인하셔서 제출 서류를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많이 복잡하시죠? 공고문과 에프에이큐를 참고하셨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대전시청 및 일자리경제진흥원 청년지원팀으로 문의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아무래도 이 사업이 십칠 년도부터 진행되다 보니 연장 대상자이신 분들도 꽤 되실 텐데요. 연장 과정에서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최소 삼 주 전에 미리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연장 시에도 자격 유지 조건은 필수이며 기존 대출금의 십 퍼센트를 상환하셔야 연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연장 시 기준으로 연소득 사천오백만 원이 넘으시거나 자격 요건에서 벗어나시는 분들은 연장이 안 되시고 대출금을 상환하셔야 하니 미리 만료 전에 확인하고 상환 준비해주세요. 또한 대전 청년분들의 많은 성원에 힘입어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될 수 있으며 다음 공고 시에 이자율이 변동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접수 절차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를 하신 다음에 진흥원과 대전시의 심사를 기다립니다. 그 후에 문자로 최종 적격자 통보가 날아오면은 그 후에 은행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서류 심사는 신청일 기준으로 일주일 내로 발표가 나오며 서류 보완 요청 시 기간이 더욱 소요될 수 있습니다. 청년분들이 빠르게 보완해 주실수록 결과 발표는 더욱 빨라지겠죠? 그리고 접수 절차에서 최종 적격 통보가 되면 구십 일의 대출 실행 기간을 드리는데 대출 실행일은 보증금이 임대인에게 입금되는 날로 이날이 구십 일 안에 있어야 합니다. 또한 대출 실행 후 일 개월 이내 전입신고를 마치고 등본을 은행에 내셔야 합니다.
만일 이자 지원을 받는 동안에 대전시 외로 이사 가시거나 주택 구입을 하시게 되면 꼭 대출금을 먼저 상환하셔야 하는 것도 지켜주세요. 이번엔 이 사업을 통해 대출 완료까지 진행하신 청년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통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사업을 통해 나만의 거주 공간을 꾸리게 되셨는데요. 보금자리 마련 축하드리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 서구 월평동에서 살고 있는 서른세 살 박정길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질문 드릴게요. 자, 이번 사업을 어디에서 알게 됐는지 또 선택한 이유와 주변 분들의 반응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네, 이번 이 사업은 그 직장 동료들이 대전시에서 이자가 싸게 대출 상품이 나온다 해가지고 알게 되었었고요. 그리고 이 사업을 선택하게 된 거는 기존의 그 전세 대출 상품보다 건물 가격도 높게 설정할 수 있고 이자율도 굉장히 싸가지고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이 되고 나서 이제 주변에서는 이자율이 되, 이자율 듣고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다면 서류 심사부터 은행 방문의 과정까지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서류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하였고요. 일주일 정도 지난 뒤에 서류 합격이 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고 바로 관련 은행으로 가서 이제 대출에 대한 내용을 들었습니다.
어, 일주일밖에 시간이 안 걸렸군요. 그렇다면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대출 심사 전에 해당 주택에 대한 은행의 가심사는 받았는가요?
가심사는 따로 받지는 않았고요. 사전에 문의한 덕분에 바로 심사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 되게 쉽게 했군요. 그렇다면 서류 심사 소요 시간은 얼마나 걸렸나요?
서류 심사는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다음에 은행 대출 심사 소요 시간은 또 얼마나 걸렸나요?
네, 전세 계약을 하고 은행에 서류를 제출한 다음에 일주일 뒤에 실사 담당자로부터 이제 실사 조사를 하겠다라고 연락을 받았었고, 그 조사 받은 일주일 뒤에 은행에 연락을 해보니 대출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어서 한 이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 주 정도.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주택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삶의 질 향상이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하셨나요?
그 현재 집값도 되게 비싸고 이자도 되게 비싼데 지원을 받아서 좀 더 넓은 집에 좀 더 낮은 가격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서 그 삶의 만족도가 되게 올라갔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청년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사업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구 괴정동에 살고 있는 스물아홉 살 박희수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부터 질문 드릴게요. 주택 구하는 과정에서 팁이 따로 있으셨을까요?
네, 저는 그 주택 알아보는 어플을 우선 많이 깔고 거기에서 선택하는 탭이 있는데 융자 적은 곳 아니면 융자 삼십 퍼센트 미만인 곳을 선택해서 제가 그 집을 알아보고 먼저 부동산에 연락을 드렸었어요.
어, 집을 보러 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따로 있을까요?
아, 그, 저는 이 층 이상이고 또 주차 공간이 있는지 그리고 골목이 너무 좁지는 않은지 이런 거를 먼저 봤던 것 같아요.
네, 이번 사업이 특히 좋았던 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는 보증금이 우선 팔십 퍼센트가 나오는 대출을 원래 받으려고 했었다가 이 대출을 보고 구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해서 이 대출을 보게 됐고, 그리고 이율이 영 점 칠 퍼센트라서 엄청 낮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사업을 지원할 다른 청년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어, 제가 알아봤던 전세 대출 중에는 제일 좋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대출 심사 받기 전에 꼭 그 은행에 전화를 하셔서 담당자분이 계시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대출 심사 받을 때 다른 서류를 다 작성하고 간다고 하시면은 다음에 또 방문해서 서류를 작성하실 일이 없어요.
음.
네.
아, 그렇다 마지막으로 주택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저는 타이밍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타이밍 성공, 왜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네, 제가 원래 알아보던 대출에 비해서 보증금이라던가 이율이 훨씬 낮기 때문에 저는 잘 타이밍 맞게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벌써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됐습니다. 총 두 편에 걸쳐서 청년주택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과 그에 필요한 부동산 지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유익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청년주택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 청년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준비하는 따뜻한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권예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